아, 이 자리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디엘건설의 도시정비사업 일 팀 최영권 차장입니다. 아, 저희는 그 오늘 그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피피티는 시간 제약이 있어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영상을 먼저 보시고 저희 회사에 대한 홍보를 한 다음에 잠깐 저희 회사에 대해서 부연, 어, 홍보를 하고, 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보 영상을 좀 보시겠습니다.
디엘건설은 대한민국 건설 역사를 선도해왔습니다. 국민 주거문화 향상을 이끌고 대한민국 건설 해외 수출에 앞장섰습니다. 더 좋은 삶의 터전, 더 나은 세상의 가치, The Best Value Creator, 디엘건설. 디엘건설은 이천 년도부터 국내 최초의 브랜드 아파트인 이편한 세상을 철저한 브랜드 가치 기준에 의거하여 디엘이엔씨와 함께 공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신뢰하는 프리미엄 주거공간, 이편한 세상, 디엘건설이 짓습니다. 디엘건설은 국내 삼십 대 건설사 중 가장 높은 현금성 자산 보유 비율과 낮은 부채 비율을 자랑합니다. 안정적 재무구조와 수주를 바탕으로 건실한 성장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육십여 년간 축적한 시공 경험과 기술력, 그리고 안정된 경영 실적을 바탕으로 더 좋은 삶의 터전을 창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주거문화 발전을 선도해온 디엘건설은 인류의 더 아름다운 생활, 더 행복한 미래를 만드는 일에 앞장서 왔습니다. 디엘건설은 디엘그룹 호텔 브랜드 글래드호텔 최초 프로젝트인 글래드호텔 여의도를 시공하였고, 메종 글래드 제주 등 최고의 퀄리티 시공 실적을 보유하였으며, 국내 유수 호텔 브랜드와 사업 파트너로 영역을 확장하였습니다.
국내 최초 종합 자동차 단지, 국내 최대 자동차 복합단지에 이어 축구장 서른한 개 규모의 세계 최대 자동차 복합단지를 시공하였습니다. 디엘건설은 공공시설 및 대학교를 중심으로 한 교육시설 건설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첨단 공법과 디자인으로 오피스, 오피스텔 및 상업빌딩의 가치를 높입니다. 고도의 기술력과 축적된 노하우로 첨단화된 친환경 플랜트를 건설하고 다양한 물류센터 시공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첨단 물류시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엘건설은 편안한 고객의 삶을 위해 혁신적인 상품과 서비스를 앞서 도입하는 이편한 세상 아파트 브랜드를 시공하고 있습니다. 공공과 민간이 상호 협력하는 공공주택 건설 사업을 선도하고 노후화된 도심 주거지역을 효율적으로 재정비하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과 신탁 정비 사업의 대표주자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디엘건설은 전통적인 주택사업 영역인 개발 신탁, 민간 도급 사업에서 지역주택조합 등 사업 다각화를 통해 주택건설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도시개발, 리츠형 개발, 공공지원, 민간 임대 사업 등 다양한 사업 개발을 통해 지속가능한 성장 동력을 창조해 나갈 것입니다. 디엘건설은 도로, 철도, 터널, 항만 등 지역균형 발전에 이바지하였습니다. 화성 동탄택지 등 대규모 택지 조성 사업을 시공해왔으며 여의도 면적 다섯 배 크기의 택지를 조성하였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규모의 서해 에이치브이디씨를 비롯 전력구 부문에서 국내 최초, 최고, 최다의 실적을 보유하고 국내 대표적인 고속도로와 서울, 인천 지하철 등 철도시설 건설을 선도해왔습니다. 디엘건설은 유관기관 및 단체와 협력하여 각종 관광 인프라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각종 환경시설과 군 민간의 항만시설 건설부터 인프라, 택지, 전력구, 고속도로 및 철도시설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더 좋은 국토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힘. 디엘건설은 자연의 큰 가치를 믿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공존을 통해 풍요로운 미래를 완성하는 일. 디엘건설이 앞장서겠습니다. 디엘건설은 지난 육십여 년 건설 산업에만 매진해왔습니다. 축적된 노하우와 역량, 최고의 기술력과 품질로 최상의 가치를 만들겠습니다. Best partner in your life. Best partner in your business. 디엘건설.
네, 홍보 영상 잘 보셨습니까? 네, 저희 DL건설은 어, 사명을 좀 어, 바꾸게 됐는데요. 기존의 대림에서 디엘로 그룹 그 사명을 전체를 다 바-, 바꾸게 됐습니다. 그래서 DL건설로 새롭게 태어났고요. 저희 지금 이편한 세상 브랜드를 바탕으로 해서, 어, 고급 브랜드인 그룹에서, 어, 하고 있는 아크로, 어, 그 브랜드도 같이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저희가 앞서, 어, 일, 이를 하시는 그 시공사에 뭐, 어, 어떻게 뭐 내세울 만한 게 크게 없긴 하지만 저희가 가장 이 자리에 서서, 어, 내세울 수 있는 건 저희가 지금, 어, 서울 전체 모아타운 모아주택의 석관동 세 개 구역, 중화역 이 개 구역, 면목동 면목역 이 개 구역, 망원동, 암사동, 신림동, 고척동 지금 쭉 열거한 사업장들은 현재 지금 수주를 해서 진행하고 있는 모아타운 사업입니다. 저희가, 어, 지금까지, 어, 모든 시공사를 통틀어서 저희가 모아타운에서는 실적이 가장 우수한, 가장 많은 회사로, 어, 알고 계실 거고, 아, 모르셨다면 지금 알게 되셨을 거고요. 지금, 지금 그 석관동이나 중화역이나 면목역 같은 경우는 그 기존의 만 회배의 모아주택을 두 개의 사업지로 이제 크게 확대를 해서, 어, 지금 이만 회배 그, 아, 좀 못 미치는 그런 그 크기로 다 지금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그 관리 계획을, 어, 모아타운 관리계획 고시를, 고시가 난 곳도 있고 고시를 예정 중인 그런 사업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자신 있게, 어, 이 자리에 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모아타운에서의, 모아타운에서만큼은 저희가 최고 강자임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모아타운으로 지금 축적된 지금까지 실적과 이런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양재동의 이 모아타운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도록, 어, 기회를 주시면 성공적으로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